사용이 됩니다. 그리고 인수분해할 때도 인수정리가 써요. 두 번째로는 앞으로 우리가 3년 동안 수학 공부를 특히 숫자에 대한 걸 어떻게 처리할지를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건데요. 대부분 식이라는 게 숫자라는 게 뭔가에 대한 정의를 우리가 만들어낸 거예요. 그럼 그 뭔가에 대한 정의는 그 정의에 따라서 논리체계를 성립한 거기 때문에 그 정의를 벗어나면 안 돼요. 예외 상황이 가끔 있긴 있는데 그것도 수학은 억지로 막 꽤 맞춰가지고 논리체계 안에 밀어 넣는 게 수학이에요. 예외가 거의 없거든요. 예외가 거의 없어요. 선생님 그런 게 어딨어? 아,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잠깐 봐요. 이거 알고 있는 거죠? 그렇죠? x의 0제곱은 1입니다. 근데 말이 안 되잖아요. 말이 안 되는데 지수법칙의 논리체계를 억지로 쓰려고 얘도 한두 개만 밀어 넣은 거예요. 한두 개만 밀어 넣지 예외 상황이 되게 많거나 막 그렇지 않습니다. 아, 나 영어는 예외 상황이 너무 많잖아요. 어떨 때는 나 아직도 잘 모르는데 뭐 the 붙이고 a 붙이고 그만하라고. 그래서 수학은 예외 상황이 거의 없기 때문에 뭔가 정의를 내리면 그 정의를 논리체계 삼아서 좀 빨리 하려고 성질을 만들어낸 거예요. 그리고 그 성질이 조금 더 빨리 쓰이려고 어떤 특정한 상황에 쓰이려고 정리를 만들어낸 거예요. 이해됐어요? 수체계의 기본 뭐라고 할까요? 수학적 바탕입니다. 꼭 기억해 두셔서 문제 풀 때 그러니까 이렇게 접근하셔야 돼요. 정의를 쓸까 뭘 쓸까? 성질을 쓸까? 이렇게 두 가지로 접근하셔야 돼요. 문제 풀 때. 그럼 나는 수업 중에 항상 문제 풀 때 그렇게 해요. 정의도 써보고 뭐도 써보고 성질도 써보고. 근데 애들이 좋아하는 거 이거거든요. 이게 아주 편리해요. 아니 그럴 수밖에 없죠. 여기서 유래된 거니까. 근데 유래된 얘의 근본이 얘인 거니까 얘를 그냥 버리면 안 된다고요. 진짜 까다로운 문제는 여기서 나와요. 애들이. 맨날 여기서 나와요. 왜냐? 교수님들이 좋아하는 게 이거거든요. 그렇죠? 너 정의 정확하게 알고 있니? 그거 물어보는 거 여기서 많이 나오지 여기서 많이 나오지 않아요. 아, 까다로운 문제는 여기서 많이 나온다고요. 그러니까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요. 됐어요? 그리고 정리는 나는 성질에 포함시켜서 그냥 같이 설명을 하거든요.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특별히 나눗셈에 대한 정리, 나머지 정리와 인수 정리 이렇게 만들어진 거니까 연습 꼭 하셔야 돼요. 됐습니까? 아, 고생했습니다.